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래미안옥수리버젠 현장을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 현재 옥수역 7번 출구예요. 보시면 10분 26초 여기서 시작하고 눌러보고 얼마나 걸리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옥수역 7번 출구 쪽에 나오면 이렇게 점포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요 길은 많이 다니지 않는 길인데 옥수역에서 리버젠 갈 때 이런 길도 있다는 거 한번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빈플라토 커피점인데 아주 진한 커피가 들어오죠. 옥수 지하철 다니는 고가 밑으로 저 앞쪽에 보이는 계단을 통해 가지고 올라갔다가 상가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단지 앞까지 가보도록 할 겁니다. 이 길로 출퇴근하진 않으세요? 저는 이제 영상을 찍으니까 많은 사람들 얼굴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오늘 오후에는 이제 금호동의 벽산 아파트라고 지금 도배하고 있는데 그쪽에 전세 놓는지 한번 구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나요? 여기에 뮤지컬로 유명하셨던 중견 배우분이 이 공간을 사고 싶어 하셔가지고 여기다 홀을 만들고 싶어 하셔가지고 매매는 못했습니다.
강남에서 넘어오실 때 이 동호대교 이렇게 넘어오시잖아요. 그 바로 옆에 계단입니다. 평생 여기를 한 번도 못 오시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한강변이라 자전거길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이제 다닐 수 있게. 현재 시각 한 9시 정도 됐는데, 9시 한 10분 전인데 이렇게 동호대교 넘어가는 거죠. 이런 클립들을 모아서 저도 중개업자다 보니까 이제 블로그 포스팅 상업적인 광고를 하는데 거기에 링크를 걸을 겁니다. 옥수동 지하철역에서 리버젠 걸어가 보기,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모아서 완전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리버젠 상가죠. 옛날에는 이런 건물들이 죽어있는 줄 알고 쳐다보지도 않고, 아, 여기에 점포를 하면 장사가 될까? 그랬었는데 리버젠 들어오고 나서 깨끗해졌습니다. 빨간불이 들어와서 아마도 2분 정도 제가 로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현실이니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방면으로 쭉 가면 한남 오거리까지 가는 거고요. 한 1.5km 그 정도 걸리는 것 같고, 그게 이제 옥수 리버젠 상가인데 4층이고 5층에는 이제 어린이집이 있어요. 그래서 1층에 이제 식당들, 카페, 정육점, 그리고 핸드폰 가게, 부동산들이 있고 ATM기가 한 3개 있어요. 그게 있고, 이제 2분을 손해봤는데 또 계속 걸어가 봅니다. 지금 핸드폰으로는 10분이 계속 체크되고 있으니까 벨소리가 나면 지하철역에서 10분을 걸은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하철에서 상가까지는 5분 정도? 그 정도 걸리는 거고요. 이제 집에서 나와서 옥수역 지하철 탈 때까지 한 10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옥수 리버젠이 이제 단점을 뽑자면 역에 붙어 있지 않은 건데, 금호역이 또 가깝습니다. 옥수역 대비 한 2분 정도 가깝기 때문에 다니시는 분들 뭐 그렇게 불편하지 않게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길을 가볼게요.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아파트로 들어가 봅니다. 흑석 박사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걸어다니는 거는 저의 물건을 파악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113동에는 제가 월세 1억에 240에 맞추는 33평 A타입이 있고, 매매 11억이 있고, 그리고 9억짜리 이제 25평 한강조망이 있고, 110동의 경우에는 2층으로 이제 월세가 하나 있고 33평, 이런 식으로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보는 겁니다. 또 딸그닥딸그닥 소리가 나는데요. 아하, 이제 여기 이제 계단용으로 구릉지에 지어졌기 때문에 네, 한 10초 전에 10분 26초가 지나가는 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110동, 111동 엘리베이터 안까지 오는데 10분 정도. 중간에 이제 신호를 빨간불 한번 걸려서 2분 정도 로스 났고, 그래서 이 정도 걸리는 이제 아파트입니다. 일단 뭐 가을, 겨울 이사 시즌이 와서 물건도 많이 나오고 또 괜찮은 물건 볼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